뱃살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손님이 뜸한 시간에 식사를 하는 오종명 씨. 음식점을 운영하면서 제때 식사를 챙기는 건 어렵다.
나도 보니까는 밤에만 안 먹으면 되는데 일 끝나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는 가가지고 맨날 치킨에다가 맥주 한 잔씩 먹고 자고.
얘, 얘는 진짜 살 좀 빼야 돼, 솔직히.
최근 체중이 불면서 가족들의 걱정도 늘었다.
맨날 이런 것만 먹다 보니까는 뱃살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게 문제거리라니까.
물 대신 탄산음료를 즐겨 마시고 불규칙한 생활에 야식을 자주 먹다 보니 특히 뱃살이 늘었다.
배만 많이 나왔어요, 요즘은. 다른 것보다.
요즘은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불편함을 느낄 정도다.
뭐 밑에 이제 뭐 줍거나 아니면은 운전할 때도 그렇고 아무래도 배랑 이렇게 부딪히니까 숨도 헉헉거리고 좀 답답한 부분이 많죠. 예.
합병증이 많지 않을까요? 그래도 무슨 이런 고지혈증이니 당뇨병이니 뭐 이런 뭐 다 콜레스테롤 그런 저기가 많고, 그리고 또 잠잘 적에는 또 코도 많이 골고 그냥 뭐 그러니까 그런 것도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좀.
오종명 씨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몇 가지 검사가 이루어졌다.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줄은 것 같은데.
허리둘레는 백십사 센티미터로 복부 비만 기준인 구십 센티미터를 크게 넘어섰다. 복부 컴퓨터 단층 촬영으로 뱃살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봤다.
드셔봐요 하고 그렇게 얘기했죠.
검사 결과 내장지방 면적이 기준치의 삼 점 육 배에 달할 정도로 심각했고 대사증후군도 이미 시작됐다.
네, 자, 요 바깥에 요게 배 바깥에 있는 피하 지방이에요. 삼십 킬로그램쯤이 많잖아요. 칠십 킬로그램에 비해서 이십.
음, 음,
콜레스테롤이 이백육십오인데 일반적으로 환자분 나이 정도 되면 한 백팔십 정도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한 백쯤 더 떨어져야 된다고 봐야 되고요.
음, 예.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삼 개월 평균, 어, 식전이건 식후건 다 이렇게 평균한 당은요. 그거는, 어, 당뇨의 기준이 육 점 오부터인데 칠 점 영이에요.
아.
그래서 이것도 약을 써야 되는 수치예요. 어, 대사증후군의 다섯 가지 항목 중에서 좋은 콜레스테롤 이외에 대부분의 항목이 대사증후군에 속하시기 때문에 오종명 경우에는 이미 혈압과 고지혈증 약물도 들고 계시고 혈당도 약물 치료를 요하는 수준에 속해서 사실은 대사증후군뿐만 아니라 당뇨, 혈압, 고지혈증, 그와 함께 심혈관 질환 위험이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 들면서 늘어나는 일명 나이살, 특히 뱃살이 문제다.
계속 뱃살이 참 많이 늘어나요. 다른 데보다. 그렇게 되니까 상체 무게 때문에 골다공, 저기 뭐 골다공증이 아니라 이 무릎 관절, 어, 관절염이 오면서 이 물, 이런 살찌는 것 때문에 염증 같은 게 많이 군데군데서 오는 것 같아요.
잘못된 다이어트로 요요 현상을 겪으며 뱃살이 더 늘고 건강까지 악화됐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건 다 먹어 치워야 하는 습관은 바뀌지 않는다. 빅사이즈 모델로 활동하며 열심히 살아왔지만 늘어난 뱃살로 의욕마저 사라지고 있다.
하, 자존감 없어지는 것 같아요. 자존감. 자존감 없어지는 것 같고 우울해요. 자꾸 눕게 돼요. 자꾸 눕게 되고 의욕 같은 게 굉장히 없어져요.
신종순 씨의 몸 상태를 확인해 보니 중성지방 수치가 특히 심각했다.
중성지방은 보면 백오십 선을 정상의 상한으로 보면 삼백이니까 두 배거든요.
네네. 예. 네.
어느 장기로 가서 쌓이건 뭐 어쨌든 몸에 남는 기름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높으면 이 사람이 운동을 안 해서 소모를 안 했건 한꺼번에 몰아먹어서 열량이 높은 걸 먹었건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예. 네. 네.
요 파란 요게 회색이 기름이죠.
내장지방은 기준치의 두 배에 달할 정도로 많았다.
내 장기가 예.
왜 여성은 나이 들면서 복부 비만이 심해지는 걸까? 연령별 복부 비만율을 살펴보면 오십 대 초반까지는 남성의 복부 비만율이 높다가 오십 대 중반부터 여성 복부 비만율이 더 높아진다.
여성은 폐경 이후에 복부 비만이나 어, 체중이 늘 위험이 증가하게 되는데, 그거와 관련해서는 어, 복부의 지방을 분해하는 그런 효소의 활성, 또 렙틴이라고 하는 비만 관련한 그런 효소의 어, 활성과 관련되어서 여성은 상대적으로 지방이 늘기 쉬운 상태로 변하기 때문에 어, 중년 이후, 특히 폐경 이후 뱃살이 늘 위험이 높겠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체질량 지수와 허리둘레가 비만 기준을 넘어선 경우 만성 질환에 걸릴 위험성이 일 점 육 배에서 이 점 칠 배까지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당뇨의 경우 허리둘레가 늘어날수록 당뇨 발병 위험도가 같이 높아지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 아시아 사람들은 조금만 체중이 늘고 조금만 배가 나오더라도 대사질환이 많이 발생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서양 사람들하고 같은 걸로 비교해서는 안 되고 복부 비만을 반드시 고려한 비만의 진단 기준이 필요하다.
이틀 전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실려온 심용호 씨. 급성 심근경색이었다. 막힌 혈관을 뚫고 스텐트를 삽입하는 시술을 받았다.
네, 심장 소리는 좋고요. 그래서 치료 잘 됐고 이제는 앞으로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약 잘 드시고 지금처럼 이제 생활습관 관리 하시는데 금연하시고 뱃살 빼시고.
사 년 전까지만 해도 그는 구십 킬로그램이 넘는 비만이었다.
예, 그때 허리가 한 삼십팔? 삼십팔 정도 입었었죠.
아유, 성질나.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은 삼십이, 삼십일, 삼십이 이렇게.
삼십 년을 복부 비만으로 살았던 심용호 씨. 응급실에 왔을 때 혈당이 삼백이 넘을 정도로 당뇨가 심각했다.
환자가 어, 고혈당과 고지혈증 상태인 걸 모르고 이번에 알게 되신 거죠. 복부 비만 아직 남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마른 비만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좀 퉁퉁하신 분보다 다 말랐는데 배만 불룩 나오시면서 내장지방이 많으신 분들이 오히려 심혈관 질환의 위험은 더 높습니다.
두둑한 뱃살이 위험한 이유는 무엇일까? 뱃살은 피부 바로 아래 붙어있는 피하 지방과 장기 내부나 장기 사이사이에 축적된 내장 지방으로 나뉜다. 내장 지방은 각종 염증성 물질을 더 많이 분비한다. 이 염증 물질은 혈관 내피 세포에 손상을 일으켜 콜레스테롤이 쌓이게 만들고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증을 유발해 급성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혈관 질환을 일으킨다.
지방세포에서 쉽게 분해돼서 나오는 유리지방산이라고 하는 물질이 사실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독극물이나 마찬가지인데 혈관벽에 많은 동맥경화성 변화를 또 유발하게 되고 또 쉽게 가는 곳이 하나가 심장입니다. 또 뇌구 이렇게 해서 전신을 거쳐서 다 뻗어나가고요. 심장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지방 덩어리서부터 모든 게 이제 또 근육 내에 있는 지방 이런 것들을 다 만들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우리 몸을 갖다 서서히 죽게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비만이 암 발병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고 있다. 비만인 경우 피부암에 걸릴 위험이 이 점 팔 배, 대장암 일 점 구 배 등 정상인에 비해 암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몸에 지방이 증가하게 되면서 그로 인해서 산화 스트레스가 생기기도 하고 그와 함께 염증이 생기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디엔에이의 손상을 가져오기도 하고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도 있고 그와 함께 어, 지방이 몸속에 있는 호르몬, 특히 성호르몬의 변화를 일으키기도 하고 그리고 인슐린과 관련된 암을 성장시킬 수 있는 아이지에프 원 같은 것들의 어, 농도를 변화시키면서 암 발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산하 국제암연구소는 비만이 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천이 년 비만이 대장암, 식도암, 유방암 등 다섯 개 암종의 위험을 높인다고 보고했고, 이천십육 년 위암, 간암, 담낭암, 췌장암 등 열세 개로 확대해 경고했다.
혈관 질환과 암 발병의 위험을 높이는 복부 비만. 최근엔 치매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연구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타낸 영역인 전두엽.
김희진 교수는 치매 환자의 대뇌 피질이 정상인에 비해 얇은 데 주목했다. 복부 비만과 대뇌 피질 두께를 비교한 연구에서 치매 징후가 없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뇌 엠알아이를 촬영한 후 복부 비만도와의 관계를 분석했다. 남성의 경우 복부 비만도가 높을수록 대뇌 피질 두께가 얇아진 것으로 나타났다.
체지방률이 다 몸에 나쁜 것은, 머리에 나쁜 것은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체지방률이 높을수록 이러한 부위에서의 뇌 두께는 두꺼웠습니다. 그래서 체지방률이 머리에 어떤 좋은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복부에 있을 때, 복부 지방률이 높을 때는, 복부 비만이 있을 때는 이러한 영역에서 뇌가 이미 많이 위축이 되어 있었습니다. 복부 비만은 치매 위험을 높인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체중 감량만이 목적이 아니라 어, 전반적인 몸의 건강한 어, 몸의 관리 그리고 복부 비만을 줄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비만이란 무엇일까요? 살짝 통통하기만 해도 비만이라고 보기도 하고요. 또 고도 비만을 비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죠. 비만을 측정하는 객관적인 방법으로 비엠아이, 즉 체질량 지수가 있습니다. 몸무게를 키의 제곱으로 나눈 수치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비엠아이가 이십오 이상이 되면 비만으로, 또 삼십 이상이면 고도 비만으로 봅니다. 하지만 키와 체중만으로 비만을 측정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의견이 많지요. 자, 이 그림에서처럼 키와 체중이 같지만 한 사람은 근육량이 많고 또 한 사람은 체지방이 많은 경우, 이 두 사람을 같은 수준의 비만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비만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허리둘레가 반드시 고려돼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허리둘레가 중요한 이유와 나이 들수록 유독 배에 살이 찌는 이유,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다이어트하는 사람들의 최대 고민은 쉽게 빠지지 않는 뱃살이다. 뱃살을 빼려는 김삼호 씨와 헬스트레이너 신영무 씨.
다시 반복.
외형으로 보면 전혀 다른 몸을 가진 두 사람이지만 비만 기준으로 보면 어떨까?
하나, 후. 그죠? 네, 이렇게 다시 천천히 내리고 정손 위쪽 위로 올린다 생각하세요.
김삼호 씨는 비엠아이 지수 삼십사 점 구로 고도 비만에 속한다. 신영무 씨는 비엠아이 지수 삼십 점 사로 역시 고도 비만에 해당한다. 두 사람을 같은 비만 범주에 넣을 수 있을까?
두 사람의 몸을 비교해보기 위해 복부 컴퓨터 단층 촬영을 실시했다. 검사 결과는 흥미로웠다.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은 피하지방은 매우 적고 내장지방도 거의 없고 근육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비엠아이가 삼십이 넘는 거는 근육 무게가 표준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많기 때문이지 이분은 전혀 비만이 아닙니다. 반면에 이분은 똑같이 비엠아이가 삼십이 넘는데 보시다시피 근육이 오히려 적고 파란색 피하지방과 초록색 내장지방이 매우 많은 심한 복부 비만에 해당이 됩니다. 즉, 근육량이 얼마나 되냐에 따라서 비만일 수도 있고 정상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헬스 트레이너 김효진 씨와 동생 김혜진 씨. 두 사람의 비엠아이 지수는 이십 점 일과 이십일 점 오로 거의 비슷한 수준. 그런데 검사 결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였다. 동생 김혜진 씨는 내장 지방이 많은 마른 비만으로 확인됐다.
왼쪽의 씨티를 보시면 피하지방도 좀 많고 안에 초록색 내장지방도 꽤 많은 초기 복부 비만의 형태를 보이고 있거든요. 정확한 비만도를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비엠아이만 볼 게 아니라 비엠아이와 허리둘레를 같이 보는 게 좋습니다. 허리둘레를 쟀을 때 남자는 구십 센티미터 이상, 여자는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라면 복부 비만이 있는 것이죠.
왜 유독 뱃살이 찌는 걸까? 팔다리에 비해 두터운 뱃살 때문에 고민이라는 임혜정 씨.
것 같아요. 거의 임신 팔 개월? <laughs> 삼 년 동안 거의 쉬지 않고 에어로빅 운동, 폼롤러 운동, 근력 운동, 역기봉 운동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을 열심히 했는데도 어, 살이 빠지지가 않고 오히려 더 찌고 있어요.
삼 년간의 운동으로도 빠지지 않는 뱃살. 문제는 어디에 있는 걸까?
이게
아침, 점심을 대충 먹는 임혜정 씨. 본격적인 식사는 밤에 시작된다.
애기들.
맥주와 곁들여 먹는 야식은 대부분 기름진 배달 음식. 일주일에 오 일 이상 야식을 먹다 보니 운동을 해도 뱃살이 줄지 않는다.
그 살이 찔 것 같은 걱정보다는 어, 제가 이걸 먹으면서 얻게 되는 힐링이랄까 좀 어, 스트레스 해소가 더 크기 때문에 알지만 네, 에, 그걸 버리고 <laughs> 뱃살이 찔 거라는 걸 그걸 잊어버리고 제가 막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는 뱃살을 찌게 하는 또 다른 원인이다. 가는 팔다리에 비해 뱃살만 툭 튀어나온 거미형 체형의 김일영 씨.
육 개월의 실직 기간을 겪으며 받은 스트레스를 달콤한 캔커피로 풀었다. 하루에 일곱, 여덟 개를 마실 정도. 최근 영업일을 시작하며 또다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
주변에서 누가 영업을 더 잘했네, 못했네 하면서 이제 그렇게 말들이 도니까요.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스트레스 받는 거를 딴 게 아니고 커피로 풀라고 그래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콩팥 위에 위치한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된다. 코르티솔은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식욕 억제 호르몬 렙틴의 기능을 떨어뜨려 식욕을 더욱 자극한다. 뱃속의 내장 지방에는 다른 신체 부위보다 코르티솔에 반응하는 수용체가 네 배 가까이 많다. 스트레스로 코르티솔 농도가 높아지면 사용되지 않은 지방이 내장에 쌓이게 되고 어린 지방세포가 성숙한 지방세포로 자라 내장 비만이 더 심각해진다. 만성 스트레스가 뱃살을 늘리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옛날 같은 경우는 뭐 추위라든지 더위라든지 그런 것들이 스트레스였고 굶주림이 스트레스였기 때문에 그럴 때는 나의 몸의 열량을 보존하는 것들이 이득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현재는 그런 스트레스는 많이 해결이 되고 대개 심리적 스트레스라든지 사회적 스트레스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내 몸은 마치 옛날에 굶주렸을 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반응하는 것처럼 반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내 몸의 열량을 잡고 있으려고 애를 많이 쓰게 되거든요.
너희 밤 너희 몇 명 나가?
과거 생존을 위해 필요했던 뱃살.
정확하진 않지.
하지만 이젠 만인의 걱정거리다.
근데 제가 예를 들어서 십 일 사이에 한 오 킬로그램가 불어가지고 밥을 많이 먹는 건 아닌데.
이거 언제 뺄 거야? 너무 단단해.
늦둥이 딸의 가장 큰 걱정은 아빠의 뱃살.
이야.
편지에도 아빠 뱃살 걱정이 가득하다.
너무 통통해가지고 아빠 몸도 힘들고 보기도 좀 그러니까 뺐으면 좋겠어요.
아빠 어디가 아, 아파요?
허리에 패스, 파스 붙이고 움직일 때도 약간 숨을 이렇게 헉헉거리니까 좀 그래요.
삼십 대 씨름 선수로 활동했던 김현식 씨. 운동을 그만둔 후에도 먹는 양을 줄이지 못해 살이 찌기 시작했다.
지금은 몸에 무리가 갈 정도로 뱃살이 나온 상태.
복부에 이렇게 살이 찌고 난 후에는 이 제일 먼저 예, 허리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다리 그 관절에가 굉장히 무리가 오는 것 같고, 특히나 그걸로 인해서 통풍이 저한테는 아주 굉장히 통풍이 오면서 고생을 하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뱃살 때문에 관절이 약해지면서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힘들어졌다. 그가 무거운 몸을 이끌고 간 곳은 동네 친구와의 술자리. 중년 남성의 뱃살을 만드는 주범은 바로 술이다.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마시는 것 같아요. 맥주하고 소주하고 같이 섞어서 일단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취기가 되면 이제 맥주를 치우고 그 다음에 이제 소주 쪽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취향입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안주 삼겹살. 이미 저녁을 먹은 후지만 기름진 안주를 곁들이며 술자리가 이어진다. 즐겁게 마시는 술이 왜 뱃살로 가는 걸까? 술을 마시면 몸속으로 흡수돼 에너지원으로 가장 먼저 쓰인다. 알코올 분해에 바빠진 몸은 함께 먹는 안주를 지방으로 저장하게 된다. 또한 술은 식욕을 자극해 고열량의 음식을 섭취하게 만든다. 술과 함께 먹은 기름진 음식은 고스란히 내장 지방으로 남는다. 남성은 지방을 배에 축적하는 경향이 강해 배가 더 나오게 되는 것이다.
음주를 할 때 많은 양의 고열량 안주를 같이 먹는 문화를 가지고 있거든요. 뭐 치맥이 대표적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알코올 자체의 열량은 물론이고 같이 먹는 식사나 또는 안주를 통해서 많은 양의 열량을 섭취하게 되는 것이 비만으로 이어지는 주된 이유입니다.